안녕하세요. 과거라는 거울을 통해 미래의 지도를 그리는 곳, 역사의 거울 미래의 지도입니다. 오늘부터는 새로운 사진첩을 한 장씩 넘겨보려 합니다. 바로 백 년이라는 시간을 건너 우리에게 웃음과 눈물을 전해주는 사람들, 시간 여행자의 사진첩입니다. 지금처럼 티비나 인터넷이 없던 시절, 전 세계 사람들을 열광시켰던 스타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사진첩의 첫 번째 주인공은 짧은 콧수염, 낡은 중절모, 헐렁한 바지와 지팡이 하나로 세상을 웃고 울렸던 남자, 찰리 채플린입니다. 그는 무성영화 시대 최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대사 한마디 없이 오직 표정과 몸짓만으로 국경과 언어를 넘어 모든 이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여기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한 번은 찰리 채플린이 자기 자신을 흉내내는 찰리 채플린 닮은꼴 대회에 몰래 참가한 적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그는 삼 등으로 탈락했습니다. 진짜 찰리 채플린이 가짜 찰리 채플린들에게 밀려난 것입니다. 우스갯소리 같지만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말해줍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우스꽝스러운 콧수염과 헐렁한 바지라는 겉모습만 따라했을 뿐, 그 안에 담긴 채플린의 영혼, 그의 애수, 어린 눈빛과 희망을 잃지 않는 몸짓까지는 흉내 낼 수 없었던 것이겠죠. 역사의 사진첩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정한 스타의 빛은 단순히 꾸며진 외모가 아닌 그 사람만이 가진 고유한 이야기와 영혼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시간 여행자의 사진첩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빛나는 별의 사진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